무시무시한 지카 바이러스, 뎅기열, 일본 뇌염, 온갖 질병을 옮기는 공포의 모기. 하지만 화학약품 덩어리, 살충제, 불 피우고 연기나고 지저분하고 매번 새로 리필을 사서 교체하는 어마어마한 비용. 이제 모조리 잊어버리십시오. 냄새 NO! 화학약품 NO! 강력, 강력, 강력 주파수로 모기 퇴치 완료! 바퀴 퇴치 완료! 뛰어난 품질로 국가 정부 조달 제품 납품. 단 한 번 구입으로 모기, 바퀴 걱정 끝내세요. 사람 잡는 화학약품 아직도 뿌리십니까? 화학약품 없이 사람한테는 안 들리는 강력한 주파수가 해충에게는 찢어질 듯 큰 소리, 지긋지긋한 여름 모기, 집안에 우글거리던 바퀴까지 동시에 두 가지를 모두 퇴치시켜주는 과학적인 해충 퇴치 방법. 이젠 아이들 자는 방에도, 부부 방에도, 거실에서도, 부엌에서도, 뻥 뚫린 곳도 상관없이 펜션에서도 캠핑 가서도 꽂아만 두면 사람은 들을 수 없는 초강력 주파수. 오직 모기와 바퀴만이 터질 듯 큰 주파에 못 이겨 퇴치 완료. 이것이 과학적인 특허 기술. 초대형 울트라 사이즈. 가운데 놓으면 넓은 거실 구석구석은 물론 방까지도 커버하는 벅스제로. 딱 하나로 우리 집 전체 오케이. 매번 새로 리필을 사서 교체하는 어마어마한 비용. 이젠 리필 비용 영 원. 코드만 꽂으면 반영구적. 올해, 내년, 후년 쭉 비용 걱정 끝. 기적 초특가 삼만 구천팔백 원. 단 한 번 구입으로 내용물 교체 없이 쭉 모기, 바퀴 걱정 끝내세요. 딱 하나로 우리 집 전체 오케이.